오늘은 지금 현재 모든 언론을 뒤덮고 있는 이재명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재명의 본질이 뭐냐? 이 한국 정치의 민낯을 이재명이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뭡니까? 고시, 부패, 부정부패, 상징조작, 상징조작. 이 세 가지예요. 고시 합격하고 고시 합격한 그걸로서 모든 상징이 조작이 가능합니다. 공부를 잘했다. 어려운 가정에서 용이 났다. 이 고시 패스, 상징 조작, 부정부패. 정치인은 부정부패가 지금 현재 드러난 것만 해도 어마어마합니다. 이재명뿐만 아니고 지금 뭐 민주당에도 그렇지만 국민의힘도 그렇고 뭡니까? 언론, 사법부 모든 게 지금 부정부패가 드러난 거 아닙니까? 그 이재명이를 통해서. 그리고 그 여당 국회의원들도 관여가 돼 있고 지금 드러난 것만 해도 그렇습니다. 그 이재명의 본질은 뭐냐? 조직폭력배입니다. 조직폭력배. 근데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거는 한국 정치와 조직폭력배 너무 닮아 있는 거예요. 조직폭력배는 뭐냐? 조직폭력배도 이 고시 같은 게 있어요. 쉽게 말하면 일류고등학교, 고등학교 나온 사람. 그 조직폭력배의 두목이 아주 가난한 사람이 조직폭력배의 두목이 될 수 없습니다. 그 조직폭력배의 중간급들은 못 살고 가난한 불우한 환경에 있지만은 조직폭력배 두목은 그래도 그 나름대로 카리스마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어떤 고시 같은 게 있어요. 뭐 일류고등학교 출신이라든가 명문고등학교를 나왔다든가 명문대학을 나왔다든가 이 상징 조작을 합니다. 조직폭력배도. 그리고 사람을 조직해요. 사람을 조직하고 이거 한국 정치와 조직폭력배 똑같습니다. 사람 조직으로 싸우는 거예요. 그건 뭐 실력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조직폭력배는 뭐 실력이 필요가 없잖아요. 뭐 선생이라든가 학원 선생님 정도만 해도 아이들을 얼마나 잘 가르침으로써 돈을 버느냐 이런 문제인데, 이 조직폭력배와 한국 정치는 이 실력이 필요 없습니다. 얼마나 뻔뻔하냐, 얼마나 쉽게 말하면은 그 이제 그 조직폭력배라는 게 얼마나 뻔뻔하냐, 돈을 뜯는데 얼마나 뻔뻔하냐.
그 다음에 권력지향. 권력이라는 게 조직폭력배도 권력이 있습니다. 주먹으로서. 자기가 실질적인, 현실적인 권력이잖아요. 이 정치가들은 정치 권력이지만은 이 조직폭력배는 주먹이라는 그 조직이랄까 주먹으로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동네에 가면은 내가 누구요 하는 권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감옥. 한국 정치도 감옥 가는 거예요. 감옥 간다. 조직폭력배의 가장 큰 무기는 감옥입니다. 감옥. 왜냐하면 일반 사람들은 감옥 간다는 거를 그 인생이 망하는 거로 보잖아요. 근데 조직폭력배는 감옥 가는 게 훈장이에요. 그러니 남들하고 권력 다툼을 할 때 나 감옥 간다. 일반인들은 나 감옥 갈 거야. 이러면은 같이 가자 이러면 일반인들은 이 조직폭력배한테 그거예요. 한국 정치도 감옥 갔다 오면 상징 조작이 되는 거예요. 강도질을 해도 민주화 운동을 했다. 민주화 자금을 댔다. 사람을 죽여도 내가 지금 현재 민주화 운동, 자기 마누라를 죽여도 내가 한국 정치를 위해서 한국의 국민들 잘 살게 하는데 마누라가 자기를 그걸 방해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서로 다툼 속에서 죽을 수밖에 없었다. 주로 이거예요. 이 뻔뻔함. 그 이재명이가 고시를 딱 합격해가지고 딱 보니까 그 막변을 한 거 아닙니까? 막변. 그 사법부 판검사를 거치지 않고 막 변호사를 하다 보니까 가장 큰 단골은 조직폭력배예요. 검사의 가장 큰 고객은 조직폭력배입니다. 왜냐면은 일반인들이 그 변호사를 쓸 일이 없잖아요. 벌금 한 100만 원 정도 안팎으로의 사소한 소송에 300만 원, 500만 원 들릴 일이 없잖아요. 뭐 그러다가 또 송사가 걸린다 하더라도 뭐 어쩌다가 한 번쯤 있으니까 일반인들은 변호사의 고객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막 변호사, 딴 걸 안 하고 변호사를 하게 되면은 조직폭력배를 끼야 되는 거예요. 왜? 조직폭력배는 감옥 가는 거를 완전한 무기로 삼고 권력으로 삼고 그 뻔뻔함의 그 기본 그거기 때문에 범법이 조직폭력배의 역할이 범법이잖아요. 그 범법. 법을 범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조직폭력배는 이런 사람이 많은 사람이 대장인 거예요. 한국 정치도 마찬가지예요. 사람 조직 많이 한 사람이 그 어떤 그 정치인으로 성공한 사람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그 변호사를 하니까 그 당연히 어떤 연줄로 인해 가지고 그 성남 지역의 조직폭력배, 변호사의 가장 큰 단골인 조직폭력배와 연결이 됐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조직폭력배와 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조직폭력배로 통해서 사람이 조직된 거예요. 왜? 조직폭력배 사람이 조직이 돼 있으니까. 그래서 이 조직을 이용해서 상징조작, 즉 시민운동을 한 걸로 만들어 간 겁니다. 그리고 이재명은 그 조직폭력배들에게, 조직폭력배도 변호사가 하나 있으면서 법률적인 자문을 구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서로 악어와 악어새 관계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조직폭력배는 변호사한테 법률적인 자문을 조금 싸게 수시로 자기 그 조직원처럼 수시로 자문을 구할 수 있고, 또 변호사 이재명이는 사람의 조직을 이용할 수 있고, 뻔뻔한, 특히 뻔뻔한 놈, 한국 정치에서 가장 필요한 뻔뻔한 사람 조직이 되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돈을 벌어주고, 그래서 이재명은 고시, 그럼 이런 그 외 사람 조직하려니까 부정부패, 상징조작, 이 조직폭력배 사람을 이용해가지고 시민운동을 한다. 그런데 정가가 지금 이제 밝혀진 것만 100만원 이상짜리만 사범이에요. 100만원짜리, 100만원 이상짜리는 사범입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이 변호사라 하는 사람이 왜 이 전과가 사범쯤 됐겠습니까? 조직폭력배들하고 어울려다 보니까 뻔뻔한 거예요. 아무런 그게 없는 겁니다. 아무런 죄의식이 없는 거예요. 왜? 조직폭력배에서 필요한 게 감옥 갔다 와야 되고 뻔뻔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재명은 조직폭력배입니다. 왜? 서로 상부상조하고 조직에 관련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실제로 조직폭력배에서 막 변호사들이 행동대원급으로, 행동대장급 정도로 대우를 해줍니다. 왜? 이 사람들에게 일을 주니까. 일을 주고 자문을 구하니까.
조그마한 동네 폭력배들은 법무사를 자기들 조직원으로 이용을 해요. 왜? 그 이제 뭐 갈치 같은 거 하고 돈 빌려주고 이러면은 부동산 가등기 뭐 근저당 이런 걸 하고 법정 싸움을 해야 되니까. 그거로 그들 사람들은 이 그대 조직보다 돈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재명이는 본질이 뭐냐 하면은 조직 폭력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현재 일어나는 뻔뻔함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그리고 감옥 가는 걸 겁을 내지 않습니다. 왜? 갔다 오면은 더 큰 훌륭한 사람이 된다 하는 조직폭력배들의 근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야. 다만 이 사람은 보통 조직폭력배와 다른 게 상징 조작을 하기 위해서 감옥 갔다 오면은 이 상징 조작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재명이 같은 정치가가 놓은 불행은 이재명이가 조직폭력배를 통해서 한국 정치의 그 민낯을 보고 이걸 잘 이용하면 가능하다 하는 것을 느낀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재명이 입장에서 보면은 자기 스스로는 불운하다 할 거예요. 운이 없다. 왜? 그 지구당 위원장이라든가 지구당의 그 자기 선거구에 그 사람을 조직해준 사람이 조직폭력배 말고 누가 있겠습니까? 다 바쁜 일에. 물론 몇몇 예비 정치인이라든가 정치 지망생들이 그 사람 밑에서 사람을 조직하고 이렇게 하겠지만은, 그러나 조직폭력배처럼 무시로, 그러니까 뭐, 그 돈벌이 뭐 그거 없이 조직이 돼 있는, 맹렬하고 뻔뻔하게 조직되어 있는 조직폭력배를 끼고 있지 않는 지구당 위원장 혹은 선거구는 없습니다. 그러니 조국하고 똑같은 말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 이 조국이나 이재명이나 정치인들이 뻔뻔하면 그거로서 하는 거예요. 왜 내만 보고 그러느냐. 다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정치의 민낯, 이재명의 본질은 한국 정치의 바로 화장 안 한 얼굴 그대로입니다. 그러니 이재명 자신으로서는 억울한 거예요. 조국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렇지만은 이 일이 드러난 이상에는 우리가 그거를 뿌리 뽑아야 됩니다. 그러니 한국 정치가 이런 고시, 부정부패, 상징조작 이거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이재명이 시민운동했다는 거예요. 시민운동.
시민운동 하다가 감옥 갔다는 겁니다. 왜? 못 사는 서민들을 위해서 시민운동했다는 상징조작, 민주화, 다 상징조작이에요. 상징조작. 그래서 국민들은 여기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재명의 본질은 조직폭력배다. 왜? 출발부터 변호사를 할 적에 막 변호사로서 수익을 얻기 위해서 조직폭력배와 연결이 되고 조직폭력배의 뒤를 봐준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보니까 사람이 조직되어 있었던 거예요. 더욱 조직되어 있다 보니까 이 조직폭력배들은 뻔뻔해야 되니까 자기도 거기서 배워간 거예요. 뻔뻔함. 그리고 권력. 그 막가파. 왜냐면 막가파라는 게 뭡니까? 닥치면은 닥치된 대로 살겠다는 거 아닙니까? 닥치면 닥친 대로. 그리고 이것이 닥치면 닥치는 대로가 권력이에요. 일반 서민들에게. 그리고 한국 정치의 민낯이지만은 출세하고 나면 끝이에요. 당선되면 끝입니다. 부정선거를 하든 또 어떻게 하든 당선이 되면은 선거가 부정부패, 대법원장도 매수를 하잖아요. 그럼 끝입니다. 출세만 하면 끝입니다. 왜? 출세함과 동시에 권력이 생기니까. 그러니 이재명의 본질은 뭐냐? 간단한 거예요. 한국 정치의 바로 민낯이 그런 겁니다. 다만 이재명으로 의해서 드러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은 한국 정치의 문제면서 우리 유권자의 문제가 가장 큽니다. 왜 한국의 선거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당파예요. 당파. A, B, C가 있다 칩시다. A당, B당이 그대 양당이에요. C라는 사람이 제일 훌륭합니다. 근데 A당에서 뭐라고 하느냐? C에게 표를 주면 B가 된다. 저 사람 표는 4표가 되니까 버려질 표니까 한 표라 주죠. 1%도 안 나옵니다. 기껏해 2%, 1%밖에 안 나옵니다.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도. B당이라는 데는 더 마찬가지죠. 이 표를 주면은 A가 된다. 그래 우리는 B, C에 주서는 안 된다. 이 양당 구조의 가장 큰 폐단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정치 문화가 왕권 문화에 아직 물들어 있습니다. 그래 대통령제를 선호해요. 대통령제는 양당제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당제를 제도적으로 만들어도 오래가지 못해요. 왜? 결국에는 C라는 당에 찍으면은 A와 B가 A가 안 되고 B가 되기 때문에, 혹은 B가 안 되고 A가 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소수 정당이 있어도 그 당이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그 사회 문화가 다수당을 만들고 소수의 의원의 발언에도 귀를 기울이는데, 소수의 당에서 의원이 올바른 말을 해도 A당에서 이거는 B당을 거들기 위했다 이런 말을 하면 그 사람이 도리어 비난받는 거예요. 그러니 이 한국 정치의 민낯은 그런 뻔뻔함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조직폭력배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막 변호사로서 조직폭력배의 행동대장 정도 급으로 대우받는 자문 변호사를 하면서 조직폭력배 사람 조직을 이용해서 상징 조작을 한 겁니다. 그 상징 조작을 통해서 부정부패를 한 거예요. 그 근원은 고시라는 데에 있습니다. 본래 우리나라 고시제도하고 미국의 변호사의 그 사법인들하고의 제도가 다릅니다. 미국에 물론 입법기관이니까 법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해야 되겠지만, 미국의 변호사는 우리나라의 변호사하고 그 제도가 달라서 로스쿨로 알다시피 대량으로 자격증을 주고 있습니다. 왜? 법률적인 기초만 가지고 있으면 변호사를 하니까. 그러나 우리나라는 고시를 합격한 사람이라면 대단한 사람으로 합니다. 근데 별로 대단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이재명의 본질을 알았으니까 이제는 법조인 이런 사람도 이런 사람보다 다양한 계층에서의 사람을 입법기관에 넣을 수 있도록 각 정당이 조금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국민들도 이런 법조인, 그 시험치가 들어오는 거 이런 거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다양한 경험을 가진 사람, 또 혹은 당파성에서 조금 해방된 투표 행위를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지나친 권력지향적인 정치, 요새 말하는 민생경제, 뭐 민생정치 이것처럼 권력 다툼에서 벗어난 권력 다툼에 의한 상징 조작에서 조금 해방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에요. 지금 이재명이가 지금 쓰는 게 상징 조작이잖아요. 권력 다툼에 내가 권력 다툼 중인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은 몰라서 그렇지 이재명이가 지금 상징 조작하고 있는 건 자기의 범법 행위를 감추기 위해서 뻔뻔하게 상징조작, 권력투쟁인 것처럼 보이는 상징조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재명은 분명하게 말해서 조직폭력배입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는 굉장히 좋은 기회다. 다음 주역 시간에 말씀드리겠지만은 어긋날 규에서 어긋날 규를 바르게 하는 과정이 혁입니다. 혁, 혁명, 변혁, 개혁. 혁계에 대해서 한 두 번 강의 두 번, 규계, 어긋날 규계의 육효를 풀고 그 다음 시간에 혁계를 강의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모든 것을 변혁하고 개혁할 수 있는 매개가 이재명이로 드러난 거다. 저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본질을 모든 국민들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조직폭력배도 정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뻔뻔함, 막하파, 부정부패, 상징조작 이런 거를 하는 사람이 정치를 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있는 그대로 조직폭력배로서 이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바가 뭔가? 과거는 조직폭력배였지만 지금은 훌륭한 시민으로서 재탄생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그렇습니다. 어제 교수라도 오늘 도둑질하면 도둑놈이고, 어제 도둑놈이라도 오늘 훌륭한 시민이면 훌륭한 시민인 겁니다. 그러므로 이재명은 현재 조직폭력배다. 뻔뻔하고 또 사람을 조직, 충성된 사람을 조직하고 감옥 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그것을 상징 조작으로 국민들을 속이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이게 드러난 이상에는 좋은 기회다. 더구나 시대적 요청에 의해서 검사가 검찰총장 출신이 대통령이라 하는 것은 너무나 이재명에게도 불운인 겁니다. 정치인 출신이라면 서로 딜을 할 수 있을 건데 검찰총장 출신이다 보니까 서로 거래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불안정, 여러 가지 사회의 부정부패를 바로 잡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떤 의미를 가지든지 윤석열 대통령을 똘똘 뭉쳐서 지지해서 이재명과 그의 그림자들 그리고 그 일당들을 완전히 일망타진해서 참 사회를 더욱 맑고 깨끗하고 자유시민들이 공정하고 평등하게 또 자유롭게 경쟁할 수 있는 자유민주사회를 만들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